반갑습니다. 구름책방 김상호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문규입니다.
오늘은 순전한 기독교 제3부 3장 사회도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기에서는 이 사회도덕, 그러니까 사람들 사이에 작용하는 이 도덕과 기독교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루이스는 여기에서 기독교의 사회도덕이 갖는 특징을 두 가지가 있다고 말하는데, 첫 번째는 그건 아주 새로운 것은 아니다라는 점이고, 두 번째는 기독교는 특정 시대 또는 특정 사회에 적용시키기 위한 세부 프로그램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이야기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주 성경이 어떤 하나의 프로그램 혹은 어떤 하나의 이데올로기, 어떤 주의, 생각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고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좌파는 좌파대로 성경은 좌파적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우파는 우파대로 성경은 우파적이라고 얘기하죠.
음,
성경 앞에서 성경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갖고 있는 생각 혹은 자신이 만들어낸 어떤 아이디어들을 더 확산시키기 위해서 아니면 그것이 옳다고 증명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동원하고 이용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 어떤 내용을 가지고서 끄집어 와가지고 자기 어떤 주장을 할 때 근거 자료로 삼는 거죠.
음, 음, 그렇죠. 네.
이게 밖에서는 안 통해도 교회 안에서는 꽤 제법 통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일 테니까.
많이 통하고 있습니다.
예.
네, 특별히 교회 생활을 오래 했다고 하는 사람들 혹은 신앙 체계 안에서 어떤 자격을 부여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주신 권위를 가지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혹은 자신의 입장을 더 강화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자꾸 동원해서 쓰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음, 음. 교회가 특정한 정치적인 입장이나 아니면 특정한 정권 또는 정당을 지지하거나 비토해야만 한다라고까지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음,
뭐 기독교인이 무슨 정권을 지지할 수 있어요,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 자극적으로 막 이야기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고.
<laughs> 네. 네. 근데 그런 모습들이 교회에서도 다들 저희는 우파를 지지하지 않습니다. 좌파를 지지하지 않습니다.
우린 중립적이다.
그렇지만, 그렇죠.
예.
그렇지만 좌파는 문제입니다.
음,
우파는 문제입니다. 기독교인이라면 좌파가 돼서는 안 됩니다. 우파가 돼서는 안 됩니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되게 자기는 어떤 중립성을 획득한 것처럼, 그러면서 자기의 정당성이 입증된 것처럼 이야기.
네. 네. 네.
사실 그것도 문제인데, 사실 좀 더 노골적이고, 사실 교회에서 진짜 문제는 좀 더 저열하고 좀 더 노골적으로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 아닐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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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실 교인들이 그러는 건 거의 태반은 목회자들 책임인 거죠.
음,
주일 강단에 서서 무슨 무슨 정당은 찍으면 안 되고 어느 어느 정당에 우리가 투표해야 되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막 그런 식의까지 언사들까지 있다는 걸 보니까 사실 그런 게 이제 큰 문제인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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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를 들면 낙태죄에 대해서 교회가 어떤 입장을 지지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낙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냐라는 문제가 아니라 사실 낙태죄가 갖고 있는 건 그거보다 훨씬 더 세부적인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을 때 이 낙태죄를 주장하는 정당은 사탄이다.
음.
아니면 기독교인이라면 이 정당을 지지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저는 도를 지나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많이 그러죠. 사실 미국에서 공화당 찍을 거냐, 민주당 찍을 거냐라고 이야기할 때 소위 이제 티파티라고 불리는 공화당 핵심 지지 그 층에서 이제 그런 식의 이야기들 많이 나오죠.
네. 네. 음. 음.
저기는 낙태 지지하는 정당이다.
그렇죠.
그래서
그게 왜 문제가 되냐면 이 정당들이 낙태죄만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 정당이 지지하는 입장이 낙태죄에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이거 말고도 수많은 이슈들, 가난의 문제, 뭐 동성애에 대한 문제, 혹은 경제 문제, 국방 문제, 이 다양한 문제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낙태죄 하나로 상대방을 사탄이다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없고, 낙태죄를 지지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생명은 언제든지 원하면 죽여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없을 겁니다.
음, 음, 음,
우리가 주어진 이 환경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약자들을 보호할 수 있을까를 고민한 결과로 그런 입장을 취하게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상당히 좌파적이죠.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어떤 교회가 교회의 이름으로 특정 정당을 지지하거나 특정한 정치 사조를 지지하는 건 되게 위험한 것 같아요.
음. 음.
사안별로 교회는 비판적인 지지를 하거나 아니면 비판적인 어떤 뭐 바꾸자는 촉구를 한다거나 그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저런 주장을 한 사람들은 저기서 그러니까 전부 다 까야 된다.
음. 음. 음.
저건 기독교적이지 않다.
네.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네. 저는 어떻게든 낙태를 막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떻게든 막을 수 있도록 우리가 온 노력을 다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태죄를 금지할 때 고통을 겪는 사람들을 교회가 돌봤으면 좋겠습니다.
정치뿐만 아니라 사실 경제 영역에서도 기독교적 경제 <laughs> 이렇게 말하는 게 사실 조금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죠.
<laughs> 음.
또 우리 전공도 경영, 뭐 회사 이런 건데 이 기업이 기독교적 기업이다, 뭐 기독교적 경영을 하고 있다 이런 거 평가하기 조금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잖아요.
네. 네. 음. 음. 너무 어렵죠.
예.
기독교적 경영이란 무엇일까?
<laughs>
기독교적 경영이란 우리 이사회가 합리성을 근거해서 논의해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대표가 기도해서 응답받으면 모든 이사진들이 다 동의하고 직원들은 거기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게 기독교적인가?
음, 음. <laughs> 아, 음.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뭐 기독교 기업이라고 해서 주일에 쉬고 주일에 전 뭐 직원들이 뭐 예배한다.
네. 음. 음.
그렇게 해서 기독교적 기업이 되는 것도 아니죠, 사실.
음. 그럼요. 만약에 그 기업이 존재하는 목표 자체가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것, 혹은 재난 상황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을 살려내는 것이 그 기독교의, 그 기업의 사명이라고 한다면 그 기업은 뭐 주일, 토요일 가릴 것 없이 사람을 구해야 되는 거죠.
음, 음, 음,
물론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심이 돼야지만 이 교회는, 아이고, 이 기업은 사실 예배와 그 기업의 경영이 일치된 것이기 때문에 요일 제한에 지나치게 제한을 받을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회사가 회사로서 기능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여러 일들, 그 과정도 사실 기독교적 정신을 담을 수 있어야 될 텐데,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막 한없이 막 시간 쪼개기 하고 뭐 이렇게 일당 좀 덜 주고 퇴직금 안 주려고 막 이렇게 저렇게 막 이런 수써가면서 하면서 기독교적 기업이라고 하는 거 참 창피해가지고.
음, 음. 네. 아, 갑자기 예, 너무 <laughs> 일반적인 얘기가 아니라 직접 한 기업을 얘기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저 착각이겠죠?
예. 거기, 예. 예. 근데 사실 이 이야기는 일반적이어서 이게 더 슬픈 얘기죠.
<laughs> 네. 네.
네.
아, 그렇네요. 또.
예, 이게 일반적인 상황이라서 더 슬프죠. 루이스는 책에서 이자 관련 이야기합니다. 이자 받지 말라는 구절이 이제 율법에 나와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서 그럼 이런 구절이 있으니까 기독교는 좌파냐 우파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 되게 이제 어려운 부분이니까.
네. 음. 네. 이자뿐만 아니라 예, C.S. 루이스의 책에서 언급되고 있지는 않지만 요즘 경제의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는 양극화.
음,
이 양극화를 부추기고 있는 또 다른 한 축이 저는 부동산 문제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성경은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땅을 개인이 소유할 수 있지 않다고 얘기했는데 우리는 그 땅을 이용권이 아니라 소유권을 가지게 되면서 그 땅을 자식에게 물려주게 되고 그 부가 계속 대물림되면서 양극화가 점점 심화되는 이런 현상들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음. 그쵸. 부동산 문제는 진짜 심각해요.
네. 네. 기독교인들이 월세를 올려받거나 투기 현상에 가담하거나 이런 모습들은 우리가 한번 되돌아볼 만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렇죠. 제가 예전에 교회에서 설교할 때 그런 얘기했는데 한국 교회 기독교인이 뭐 4분의 1이다 5분의 1이다 이야기하는데 그 사람들만 부동산 투기에 가담 안 해도 우리나라 부동산 투기는 죽을 거라고.
음, 음, 네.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하죠.
음,
맨날 기독교인들이 뭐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면서 그런 영역에서는
음, 그렇죠. 그 성경은 사유재산을 인정한다라는 뭐 거창한 명제하에서 돈을 버는 어떤 행위도 정당성을 부여해버리고 그런 다음에 그 상황 속에서 일어나는 폐단이나 아니면 약한 사람들의 아픔들은 고려하지 않는 게 정말 성경적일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다 되는 것처럼. 음, 음, 음. 맞아요.
네. 제 주변에 믿지 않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의식주를 가지고는 돈을 벌려고 장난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 스스로도 반성이 됐고 또 교회도 반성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쵸. 부동산 투기 나서는 교회들도 적지 않습니다.
네.
음,
교회 성도들이 아니라 교회 자체가 네.
그 교회 자체가 그렇게 하는 경우도.
그럼 어떻게 하면 기독교 사회가 건설될 수 있을까?
음,
사실 이게 우리 모두가 바라는 바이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음,
근데 루이스가 그렇게 얘기하죠. 사실 진짜 기독교적인 것에 대해서는 좌파나 우파나 가리지 않고 다 불만스러워할 부분들이 있을 것이다.
음, 음,
우리가 진짜 기독교 사회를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기독교인이 되든지 정말 그걸 바라게 되기 전까지는 안 될 거다.
음, 음,
이런 이야기들을 하죠.
네.
그러니까 기독교를 사회 제도화 시키려고 하는 것은 문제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예.
저는 우리의 노력으로 기독교적인 사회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음,
인간이 만들어낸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낼 수는 있겠지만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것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역사 동안 하나님이 뭘 원하실까 고민하면서 민주주의라는 것도 만들고 시장경제도 등장했을지 모르겠으나 그것들이 다 완전하진 않았던 거죠.
그렇죠.
네.
민주주의가 최종적인 모습은 아닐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는.
네.
<laughs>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신 게 정말 동상을 만들거나 예수님 모형을 만들거나 이런 것일까?
음, 음,
내가 만들어낸 어떤 제도나 생각, 형태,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니까 절대 고칠 수 없어. 모두가 이걸 받아들여야 돼 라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우상숭배의 다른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죠. 이제 좌파는 좌파의 그 사상을 우상으로 섬길 수 있고 우파는 우파의 사상을 우상으로 섬길 수가 있어요.
기독교가 인간이라는 기계의 전체 설계도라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우리 모두는 각기 다른 방식으로 그 설계도에서 이탈했고 원래 설계도를 변경한 자신의 설계도야말로 진짜라고 믿고 싶어 합니다. 사사기 마지막에 보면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고 마무리하고 있잖아요. 그 이야기가 비단 사사기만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오늘도 여전히 그것이 이어지고 있어서 모두가 자기가 옳다라고 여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 앞에서 나를 내세우기보다는 하나님과 다른 생각을 가진 나를 고쳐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은 기독교 세계관, 아, 기독교 세계관 아니다. <laughs> 자, 오늘은 순전한 기독교 읽기 제3부 3장 사회도덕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